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양차, 양차, 으아, 으아. 오늘은 이런 애벌레를 한번 접어볼 거야. 그러면 시작한다. 자, 그러면 나는 잠시 엄마가 그, 그, 오, 벌써 준비했네. 그러면 나는 무슨 색깔을 할까 고민이네. 나는 핑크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자, 먼저 세모로 접어. 펼쳐주고 또 반대쪽으로 접어줘. 자, 잠시만. 자, 이렇게 접어주고 펼쳐. 그 다음엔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로 오게. 빙글 돌려서 여기, 여기를 접어줘. 다 접으면 안 돼. 다 접으면 그건 안 돼. 그건 그 생, 그 꿈에도 상상하지 마. <laughs> 자, 일단 접고 여기를 나는 쉽게 접으려고 하거든. 너희들은 이쪽에서 바로 가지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 내가 좋은 아이디어지? 여기를 내리고 그 다음엔 여기를 바로 접으면 끝이 아니라, 응? 끝이 아니라 여기도, 여기도 똑같이 똑같이 여기도 요렇게 해가지고 다음엔 뒤집어. 알았지? 다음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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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여기를 좀 여기를 약간 좀 튀어나오게 해줘. 튀어나오게 해준 다음 뒤집어봐. 꼭 뒤집어봐. 그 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지? 여기를 뒤집어서 여기를 접어줘. 꼭꼭꼭꼭꼭 자, 꼭꼭 접어준 다음 뒤집어. 자, 그 다음엔 이렇게 계단 접듯이 이렇게 그, 그, 일단, 일단은 봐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도, 여기도, 여기를 이렇게 접고, 아, 그리고 여기는 원래 돼 있으니까 그냥 놔두고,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접어주고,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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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자, 그럼 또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아, 여기 꼬리는 어, 어떻게 한, 하냐고, 여기를, 여기를, 여기만 이렇게 딱 접어줘. 그러면 꼬리 보면 얘 양성됐고, 이렇게 접어줘. 그리고 여기, 여기도 이렇게 접어줘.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아니, 요렇게 접어주고, 좀 액체적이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자,
입체적?
응. <laughs> 엄마가 알려줬네. 사실 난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말하는 말을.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 뒤집어봐. 뒤집었지? 다음엔 여기를 여기를 어머머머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머머 이렇게 살살살 올려주고, 여기도 그냥 다 접어야 되겠다. 올려주고 그냥. 그래, 이렇게 설 수 있나 봐. 여기도 똑같이 접어, 어, 접어주고, 됐다. 이제 세워줘. 세워주고, 이제 뒤집으면 애벌레 완성. 근데 야, 여기 근데 애벌레 완성이 아니라 여기를 살짝 살 접어주는 게 효율적 같아. 자, 이렇게 하고 엉덩이는 올라갔지만 <laughs> 일단은 완성. 그리고 좋아요, 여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그럼 난 간다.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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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다다 꼬물. 안녕. 여기로 살려줘야 되겠다.